자, 고덕입니다. 저희 그 맛집 패밀리들은 대부분 이제 그 라면 교인이라고 알려지는 웅성님의 라면픽 또는 이제 카라미의 무슨 뭐 파인 다이닝 맛집 뭐 이런 게 주류를 이룹니다. 용영은 항상 추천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추천 받은 데 가가지고 굉장히 이제 촌철살인 팩폭을 하는 용영이 자기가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대. 그래서 다들 사람들이 이제 웅성웅성한 거야. 뭐라고? 용영이 추천한다고? 그래서 오늘은 용영픽의 고덕이라는 베이징덕 집을 가봤습니다. 메뉴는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북경오리가 8만원인데요. 생각보다 양이 꽤 됩니다. 그래서 혼자 먹는 게 아니고 한 4명이서 나눠 먹었어요, 저희는. 근데 이 정도 퀄리티의 북경오리를 8만원엔 절대 못 사 먹습니다. 보통 12만원에서 15만원 정도 해요. 북경오리가 그렇게 싼 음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게 손이 많이 가요. 오리 자체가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미리 해둬야 되는 작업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북경오리 이제 껍질 바삭함 때문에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껍질의 그 수분기도 제거하기 위해서 말리는 과정이 또 있어야 되고, 그 말릴 때도 그냥 말리면 안 되고 그 껍질 사이에다가 바람을 집어넣어 가지고 얘를 좀 풍선처럼 부풀어 올려요. 그래서 살코기랑 껍질이 떠 있는 상태에서, 이 공간을 떠 있는 상태에서 조리를 해야 이 살에서 나오는 수분이 껍질을 축축하게 만들지 않아서 껍질이 바삭하게 나오거든요. 뭔가 좀 테크닉도 많이 필요하고 준비 기간도 많이 필요하고 이래가지고 북경오리 같은 경우는 예약을 미리 해둬야 됩니다. 아직은 예약하기가 괜찮았더라고요. 용영이 아 이제 카람이랑 승빠 올리면 여기 이제 못 먹어가지고 자기 욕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뭐 저는 그 정도 일은 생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가격대가 그렇게 싼 곳은 아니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가야 되는 곳이긴 해요. 반마리만 해도 45,000원 아닙니까? 45,000원이면 치킨이 두 마리인데 여기는 북경오리가 반마리밖에 안 되잖아요. 메뉴가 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축약해서 이야기 드리자면 여기는 술집이에요. 맥주를 아주 기깔나게 먹을 수 있는 메뉴들이 많은 곳입니다. 또는 이제 뭐 이런 그 고도주술, 연태고량주 이런 거 좋아하신다면은 아주 적절한 곳이다. 오늘은 용영픽이라고 알려진 고덕으로 왔습니다. 이날 이제 그 머싸 서버 한 3일 정도 밤샘하고 간 날이라서 피곤한 상태고요.
여기 맛집인 곳이죠. 북경오리 이 가격? 말도 안 돼.
진짜?
북경오리 이 가격대 말도 안 되는 15만 원, 막 좀 싸면 12만 원.
원래 한 마리 얼마야? 아 진짜? 그러니까 나는 한국에서 북경오리 먹어본 적이 없어.
저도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좀 경험을 좀 많이 해봤거든요. 일단 제가 일한 데서도 북경오리를 팔았는데 대부분 제품을 써요. 왜? 근데 제품 특성상 패킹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애가 수분을 가득 먹고 지방이 많이 빠졌고 그래서 껍질이 되게 얇거든.
아, 자기 전문 분야를 설명해서 너무 신나 있어 지금. 베이징덕 오타쿠인 줄. 카라미 씨는 라면도 아닌데 웬일로 오셨어요?
바로 앞에 566이라고.
어?
바로 앞에 이런 566 라면이 있어.
566 라멘이라고 라멘집이 실제로 있더라고.
얘 되게 유명한 집이.
아, 진짜 라멘집이 있네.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여기 되게 유명해요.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요.
566 라멘에 뭔가 기운을 받으면서 먹을 수 있다.
아, 그래? 나는 오늘 그 용형 평가로 온 줄 알았어. 맨날 자기가 소개해준 라면집은 개무시하고 이러니까 용형 픽은 어떤지 보자 이러고 약간 좀 별로면은 용형 이제 미맹이라고 막 이제 조롱하려고.
나? 아, 그거 당연하지. 그건 당연한 수준이고.
그건 당연하다고?
지금 용소킴 될 예정이라니까.
아, 그래? 음식 시키자마자 한 5분 만에 나옵니다. 일단 음식 굉장히 빨리 나오는 곳입니다. 이게 저는 매우 좋은 점이었습니다. 창펀.
여긴
쌀 전병에
딤섬의 한 종류죠. 쌀 피를 얇게 구운 거에다가 속을 말아가지고 나오는데 새우창펀이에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원래는 그냥 위에 이런 바삭한 토핑 없이 쌀피 부분만 해가지고 흐물흐물하게 건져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위에 식감을 주기 위해서 바삭한 그 튀김가루랑 같이 위에 가지고 덮어서 주는데 밑에 있는 소스가 향도 좋고 맛있습니다. 약간 좀 오양장육 소스 같이 이런 독특한 향이 나면서 짭조름한데, 그러니까 굳이 베이징 덕을 안 드셔도 다른 음식들도 굉장히 잘합니다. 삼겹살 냉채입니다. 가격이 싸진 않아요. 14,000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근데 이거 호불호 갈려요. 향이 되게 강한 음식인데 냉채거든요. 냉제육에다가 오이랑 러우깐마 같은 거랑 섞어가지고 저 초생강이랑 같이 먹는 거거든요. 굉장히 맛있고 한번 먹어보면 한 개 더 시켜지고 싶은 거라서 가격이 싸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맛있습니다. 이거 실제로 세 접시를 시켜 먹었습니다.
이렇게 듬뿍듬뿍 묻혀갖고 그냥 바로 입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네.
듬뿍 묻혀서
아, 듬뿍 묻혀서.
맥주 한 잔만 먹어.
이것도 맛있어요.
아, 두 개 시켰어.
두 개 시켰어요?
네.
용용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되게 그 입에 들어왔을 때 그냥 맛있는 맛을 좋아합니다. 직관적으로 빡 들어오는, 생각 많이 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은 사람들이어가지고. 이건 삼겹살
술 맛이야.
삼겹 냉채.
뭐야? 삼겹냉채 못 찍었어? 못 찍었으면 하나 더 시켜도 되고.
3개 더 시켜.
<laughs>
더 괜찮은데?
괜찮죠?
나 이런 맛이 좋아.
여기 근데 간이 전형적으로 간이 생맥주 간이야.
맛이 좀 강렬하거든요. 염도 좀 높은 편인데 맛있어요. 삼겹살 냉채 시키시면 고수 샐러드를 시키세요. 고수 샐러드 6,000원인가? 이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고수를 좋아하신다면. 와, 이거 뭐야, 고수.
고수 무침.
이거 진짜 호들갑 하면서 먹으면 카라미 개빡치겠다. 고수 샐러드인데 그냥.
진짜 맛있다 이런 거.
와, 진짜 이런 음식 볼 수가 없어요. 와, 이거 맛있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침이 잘잘 흐르는구만.
국물에 들어가 있는 고수 이건 빡세고.
아, 근데 맛있게 먹으니까 기분 좋다.
고수향 좀 세요.
우리 다음 집 뭐 하는 그 중에 하나가 오바타운이고 우리가 리뷰를 해서 거기다 대관하겠습니다.
용용픽 괜찮아. 용용픽 신뢰도 확 올라가.
약간 그렇게.
아, 좋아 좋아.
샤오마입니다. 이건 이제 매장에서 직접 빚는 건데 와, 추천할 정도는 아니지만 딘타이펑보다는 상위입니다. 제가 예전에 딘타이펑을 좀 많이 다녀가지고 딘타이펑 샤오마이 꽤 먹어봤는데 거기보다는 맛있어요.
이긴 한데 그래도 요 씹어 먹어보면 딱 제품 맛이 아니긴 해요.
홈메이드 딤섬이네요 여기는.
그냥 맛있는 맛. 그 다음에 오이인데 이것도 오양장육 향 나는 오이 무침입니다. 곁들임으로 먹기 적절해요. 맛있습니다. 오이 호들갑 떨면서 먹으니까
우와, 맛있어? 혹시 창본 하나만 올려주세요.
무침 오이 맛이야? 카라미가 너무 열받아 하던데.
진짜로?
<laughs>
오이도 두 조각만.
밸런스 되게 좋아요, 생각보다.
와, 뭐야 이거? 용의 미쳤다. 용의 오리.
아, 저거 딱 녹화하다가 메모리 가득으로 끊어져가지고. 자, 저거 이제 보여주신 다음에 이제 그 껍질을 요렇게 따로 손질을 해가지고 보내주십니다. 커팅은 주방 안에서 해줘요. 제가 봤을 때 그냥 아까 보여준 건 모형 오리 같고요. 안에서 다 바쁘게 손질하시지 않을까. 모형은 아닙니다. 실제로 농담이에요.
잠깐만, 막 바삭한 느낌보다 약간 녹진하게, 약간 녹진한 느낌이 있어.
꺼석한 느낌.
뭔가 게 맛이 나는데? 게 맛이 나요. 게. 갑각류의 맛이 나는데?
이게 무슨 표정이냐면 북경오리가 원래 식감이 이런 건가? 약간 좀 잘 모르니까 생각하는 표정. 만화책에서 옛날에 봤던 거는 이런 평가가 아니었는데 그 원래 이 맛인가? 지금 잠깐 생각하는 표정. 맛있다 맛없다를 굳이 얘기한다면 맛있는 쪽인데, 그러니까 나는 뭐가 계속 갸우뚱하냐면, 그래서 그 세계 최고의 베이징 덕은 무슨 맛인데, 그러니까 모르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여행 다니다가 세계 top class라고 하는 베이징덕 가게에 갔어. 근데 먹었는데 거기는 막 껍질을 입에 넣자마자 막 파삭파삭 하면서 막 밀피유처럼 막 파파파파 하면서 막 기름이 쭉쭉 나오고 막 이런 게 느껴지고 감칠맛이 막 터지고 이러면은 일단 기준을 아는 거잖아. 근데 기준을 몰라서 그냥 계속 데이터를 쌓는 단계? 베이징 덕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맞는 건가에 대한 물음표야. 저한테는 여전히 베이징 덕은 미지의 영역입니다. 홍콩에서 제가 먹었던 그 혹평했던 집 있죠? 거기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진짜로. 거기서 홍콩에서 먹었던 20몇만 원 쪽 주고 먹었던 그 베이징 덕보다 훨씬 맛있어.
처음에는 껍질을 하나, 껍질에 설탕 묻혀갖고 설탕 묻히고 오이하고 오이랑 대파를 올리고 그리고 톡톡 뿌려주는 느낌?
야비의 껍질을 설탕을 오이랑 대파.
그러니까 처음 껍질 자체는 그냥 설탕을 해서 좀 요번에 좀 담백하게 좀 먹는 느낌으로.
왜 고기 안 발라요?
Sweet 중남.
구이죽 뭐? <laughs>
아우!
하우치.
아우스! 그래서 저는 고기를 두 개를 넣고 싸서 먹었습니다.
이제 예약을 그냥 하고 오는 게 낫다.
그죠?
가격대를 떠나서 맛있다 그래도.
저도 약간 급하잖아요. 직관적으로 맛있어야 되는 거. 그러니까 먹었을 때 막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제 아 먹었는데 맛있다.
맛있어. 맛있는데? 그냥 맛있다.
그게 있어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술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고.
내가 아까 말했지만 여기 야빙 지금 2개 나왔잖아요. 100% 모자라.
야빙을 조금 더 추가로 시키셔야 돼요. 그 밀전병. 여기 살짝 그 탕이 여러 가지여서 그런 거 아예 못 먹는 사람들은 이제 좀 싫어하실 수 있는데 요리들이 다 맛있다.
오리 전문 오리가 있어.
색깔 보세요, 색깔.
용 오리가 있어. 껍질 두껍게 나온 중국에는. 실제로 추운 지방에서 길러서.
고기까지. 그리고 여기 10,000원 추가하면은 베이징덕 살코기 빼고 남은 그 뼈에 붙어있는 고기들로 중국 간장이랑 이런 거 넣고 볶아가지고 좀 뜯어 먹을 수 있게 술안주 같은 걸로 추가로 해줍니다. 제가 먹은 15만원짜리 다른 집에서 먹었던 거는 껍질이 요거보다 약간 좀 퀄리티가 낮았어요. 이거 가성비적으로 최고입니다. 그냥 싸서 마시는 게 아니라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여긴 가성비가 좋아.
감은 좀 약간 확실히 좀 적은 것 같다.
어쩔 수 없지. 한국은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게
이거는 이제 그 쿵파오 치킨 궁보계정. 이거는 soft shell crab을 튀겨가지고 칠리 소스에다가 볶아준 건데 다른 사람들은 다 좋아했거든요. 저 아시잖아요. 제가 soft shell crab 튀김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거는 약간 내 취향은 아니었다.
저는 그거보다 꽃빵이 약간 다른 느낌.
꽃빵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먹었는데 요거는 그 칠리 맛이 되게 신맛이 강해가지고 좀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있었던.
이게 여기서 제일 비싼
얘가 이제 그 아까 그 10,000원 추가하면은 저희가 먹었던 그 북경오리의 뼈 부분을 토막 내가지고 요 소스에다가 볶아주는 거거든요. 요거를 주문하실 수가 있고요. 요게 이제 그 홍콩식 cereal shrimp인가 그거거든요. 새우를 튀긴 다음에 이제 그 시리얼 반죽을 묻혀가지고 주는 건데 요거 새콤달콤한 닭강정 같은 느낌으로 요거 이제 애들이 먹기 좋아하는 맛이고, 그다음에 요게 그 광동식 바베큐 덮밥? 요거 맛있습니다. 약간 좀 족발처럼 구워내가지고 청경채랑 딱 그 대만에서 나오는 스타일로 나오죠. 요런 덮밥 같은 스타일로 맛있고요. 요것도 맛있습니다. 요거 얘가 이제 닭고기 덮밥인데 둘 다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고기가 수분감도 적절하고 달콤 짭짤하고 약간 불고기 맛 같은 향에다가 훈연 향이 덮여져 있고요. 적당히 바베큐도 있고 안에 이제 간장 소스랑 같이 청경채랑 저 초생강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곳이었어요. 그래서 고덕이라고 베이징덕과 딤섬을 판매하는 매장인데요. 맛있었습니다. 가성비로는 굉장히 상위 등급에 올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베이징덕 식당이었고, 나머지 요리들도 맛있어서 베이징덕을 굳이 좋아하지 않으신다면 나머지 음식들을 드시러 가셔도 나쁘지 않다. 술 한잔 하시는 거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고 싶다 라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